한국의 언론 상황 가운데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이 바로 모스탄 대사가 방문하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자, 그가 제기했던 많은 이슈가 있습니다. 이 핫한 뉴스들인데 이게 레거시 미디어 말하자면 조중동을 비롯해서 KBS, MBC 등 해서 이 공영방송을 비롯한 지상파 방송에서 제대로 보도가 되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자, 왜 이럴까? 지금 모스탄 대사가 언급한 내용 가운데는 이 안동댐 사건도 있습니다. 이 안동댐 사건이 이 모스탄 대사가 발언하기 전과 후는 천양기 차이입니다. 자, 미국의 아주 유명한 대사 출신이 이 문제를 언급했다. 특히나 트럼프 핵심 측근으로 불리는 사람이 이 문제를 그것도 두 차례 걸쳐 가지고 미국에서 언급을 했고 한국에 돌아와서는 그 사건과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자, 이 본인이 발언을 하고 난 뒤에 관계되는 사람의 시신이 떠올랐다까지 아주 일목요연하게 타임라인을 타고서 설명을 했습니다. 부정선거는 말할 것도 없고. 자, 그런데 왜 한국에 있는 주요 공영방송 그리고 조중동을 비롯해서 레거시 미디어들은 보도를 하지 않을까? 제가 이 언론사의 중견 간부에게 이 건에 관해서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충분히 뉴스거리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 주제를 이야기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야기도 되고, 그 원래 이 이재명 관련해서 이런 이야기는 괴담이다 또는 한쪽에서 가짜뉴스다 이렇게 치부해버려서 그래서 그게 묻혀지기도 하고 또 가짜뉴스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법원에서 판결에도 그것은 가짜뉴스다라고 해서 자, 그래서 처벌받은 것도 있습니다. 유튜브와 이것을 좀 퍼날랐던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건을 다시 모스탄이라는 사람이 제기를 했을 때는 충분하게 뉴스 메이커 인물이 이 화제를 한국 상황에서 특히나 현직 대통령의 어린 시절에 관련된 사건이기 때문에 더욱더 뉴스가 된다는 겁니다. 자, 뉴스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러면 보도를 하지 않고 있나라고 하니까 이제 그게 바람 불기 전에 들어 누워버린 언론이다. 그러니까 자기 검열을 하고 있다. 이재명에게 불편한 뉴스는 보도를 하지 않고 있는 것 같아. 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온갖 공격을 했던 이 세력들이 의혹 보도와 관련해서 단지 의혹이라는 것 때문에 보도 안 한다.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그러면 방송사 안에서는 이걸 왜 무슨 명분으로 이런 보도를 하지 않고 있나 이러니까 확인되지 않는 의혹은 보도하지 않는다. 뭐 그런 핑계를 대고 있다고 합니다. 확인되지 않는 의혹. 그러면 의혹이 확인되는 의혹이 얼마나 있습니까? 그 대부분 다 의혹들은 확인이 안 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의혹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그걸 설명을 하자면 자, 이렇게 이재명 정권에게 불리한 거니까 그래서 자기 검열을 해서 누구든지 이거를 발제하거나 이 뉴스를 내면 이거는 뻔하게 속셈이 드러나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스스로가 다 발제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 이게 언론이 아니죠, 사실은. 자, 방송도 그렇고 지금 신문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한 줄 보도한 것은 있었습니다. 그게 모스탄 대사가 고발을 당했다. 모스탄 대사가 이런 이재명의 어린 시절 범죄 의혹과 관련해서 고발을 당했다 하는 것까지는 보도를 했는데 그것도 알고 봤더니 자, 이게 우파 단체에서 고발을 했고 고발한 목적이 이걸 공론화시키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깜짝 놀란 겁니다. 아차 하고. 그러니까 보도도 잘못한 것이죠. 고발당했다, 엉터리 내용을 했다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자유대한호국단이 이거를 고발할 때는 이렇게 공론화시키고 그래서 이 보도를 함으로 해서 앞으로 수사를 해라 하는 겁니다. 촉구하는 의미. 자, 이런 가운데 지금 국내 언론들이 이 모스탄 대사의 발언 내용에 관해서 보도를 하지 않고 있다는 거. 그 모스탄 대사는 그것까지도 지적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일어나라, 싸워라 이렇게 말하고 왔습니다. 국민의 3.5%가 일어나면 싸우면 이것은 공론화되고 그러면 뒤집어진다. 대한민국은 바로 잡힐 수 있다. 자, 이렇게 방법론까지 제시하고 갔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지금 대통령실의 김어준과 이 고발뉴스 이상호 등등 해서 이 좌편향된 인터넷 매체 유튜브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 대통령실 출입을 한다고 합니다. 김어준 방송에서 누구, 또 뭐 취재 편의점에는 누구, 이런 식으로. 자, 이거를 보면 정말 기가 막힌다는 겁니다. 뭐 누구든지 출입할 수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동일한 이 말하자면은 형평성의 원칙에 따라서도 좌편향 매체가 들어가면은 그러면 보수 우파 매체로 들어가야 되는데 전혀 없이 좌편향 매체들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게 지금 대통령실의 분위기하고도 딱 맞아떨어진다는 것은 최근에 대통령실에 카메라를 따로 설치했습니다. 질문하는 기자의 얼굴을 찍어가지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자가 질문을 하는데 거기에 대통령실에서 과거에 KTV가 이걸 중계를 했는데 그런데 카메라는 원래 홍보 수석이나 또는 대변인이나 거기 앞에 나와서 질문을 받고 답하는 사람만 픽스되어 있고 질문하는 사람들 얼굴을 보이지 않고 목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얼마 전부터는 얼굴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얼마 전에 OBS의 한 기자가 대통령이 언론사 간부들, 언론사 사장들하고 만찬이 있다고 하는데, 자, 어디서 만찬을 하시는지, 자, 누구누구가 참여하시는지, 자, 이걸 물었다가 결국은 출입처를 말하자면 쫓겨나다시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엠바고, 비보도, 엠바고가 아니고 엠바고라 하는 것은 어느 시점까지 보도를 하지 말아라는 거고, 비보도는 아예 보도를 하지 말아라 라고 했는데 그걸 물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생방송 중에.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김어준 방송이든 뭐 고발뉴스든 뭐 이 취재 편의점이든 이런 매체가 들어감으로 해서 전체 분위기가 어떻게 될까? 완전하게 이재명 쪽의 분위기로 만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은 기자가 질문하는 게 뉴스가 되고 있습니다. 기자가 질문하는 게 뉴스가 되고 질문을 잘못하거나 질문한 내용이 그들에게 맞지 않으면 말하자면 좌파들 혹은 개딸들의 표적이 돼가지고 마구잡이 공격당하고, 그래서 본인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 OBS 기자도 굉장히 괴롭다, 힘들다, 공격을 당하고 있다. 자, 이러니 지금 취재가 취재가 아니라 취재도 일종의 취재하는 것 자체가 취재를 당하는, 그러면서 공격을 당하는 거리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특정 좌편향 유튜브 매체가 들어왔다는 거. 그런데 제가 이 김어준 방송만 하더라도 이거는 공정한 언론이라기보다는 한쪽이 완전히 편을 들어가지고 상징적인 게 바로 생태탕과 페라가모. 그러니까 오세훈 서울시장에게 과거에 오래전에 거기 뭐 오세훈 서울시장이 갖고 있던 땅이 어떻게 됐다 할 때 그때 목격자가 나타났다라고 하면서 수년 전의 이야기를, 자, 이 페라가모라고 하는 구두를 신고 생태탕을 먹으러 왔다. 이걸 정확하게 기억하는, 그래서 이게 짜여진, 각본으로 짜여진, 그래서 조작된 인터뷰다. 이래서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게 상징적인 거고, 이 김어준 방송이 그동안 편파 왜곡 조작했다는 비판은 많이 받아왔고, 또 그게 이 언론 심의위원회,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등등 해서 많이 제기됐던, 징계를 받았던 그런 언론사입니다. 자, 그런 언론사를 굳이 안에 집어넣어 가지고 그렇게 만들겠다는 것은 앞으로 언론 방향을 어떻게 가져가겠다는 걸 단적으로 보여준 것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재명에게 불편하고 앞으로 이재명이 이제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마구잡이로 보수 진영에 대한 괴멸적 조치를 할 것으로 추측되는데, 자, 여기서도 제대로 된 발언을 못하는, 제대로 된 목소리를 못 내는, 이게 언론을 실질적으로 장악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니 자, 모스탄 대사가 들어와서 구체적으로 이재명의 어린 시절을 관련해서 거기 어떤 사람이 시체가 떠올랐고 과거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대신에 소년원에 갔다, 이렇게 발언하는 것도 한 줄도 보도되지 않는 이유가 왜 그럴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21세기, 자, 대한민국이 뭐 G7 초청받아 간다고 좋아하고 또 그리고 G20 회의 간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좋아할 게 아니라 아주 야만적인 사유로 지금 되돌아가고 있다는 거. 언론의 자유는 다른 모든 자유를 가능케 하는 제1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수정헌법 제1조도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를 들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이걸 뒤집어 놓고 있다. 자, 그래서 모스탄 대사의 발언도 보도가 되지 않고 있고 부정선거도 보도가 되지 않고 금기사항이 된 것 같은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성창경 TV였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